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주미다했다에서 안미숙 역을 맡은 박예진입니다.
저는 배우 손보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기하는 정수현입니다. 떡볶이를 제일 좋아하고요. 반갑습니다.
작품에 나왔다 하는 작품도 있을까요?
네, 저는 아버님 제가 모실게요 MBC 드라마로 데뷔를 하고 구해줘2에 나왔다가 내가 가장 예뻤을 때에 나왔다가 펜트하우스에도 출연을 했고요. 저 이런 사람입니다. <laughs>
저는 이제 플레이리스트 내리겠습니다. 지구에서로 데뷔를 했고요. 주미다했다가 저의 두 번째 작품입니다.
저는 먼저 꽃길로 22, 첫 번째 어리고, 목고지 기친, 폰 이런 데 출연을 했었고요. 이 외에도 앞으로도 공개될 게 좀 있으니까 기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이 배우라는 꿈을 어떻게 꾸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중학교 때 우연히 지인 소개로 극단에 놀러 가게 됐다가 연기에 재미가 들려서 예고에 진학하게 되고 아버님 제가 모실게요라는 키 크고 노래를 하고 뚱뚱한 아이의 역할이 <laughs> 필요해서 오디션을 봐서 합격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 듣기로 한 600대 1의 경쟁률이었다고 하는데 그냥 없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뚱뚱하고 노래하고 <laughs> 연기하는 운 좋게 좀 남들보다 빨리 데뷔를 하게 됐습니다.
제가 배우의 꿈을 꾸게 된 계기는 다양한 사람들을 공부하고 뭔가 성격을 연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공부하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 제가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것들이 되게 많은데 연기를 통해서 간접적인 경험들이나 직접적인 경험들을 많이 할 수 있어서 거기에 좀 크게 흥미를 느꼈던 것 같아요.
국어 시간에 희곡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선생님이 꼭 반 애들한테 이렇게 돌아가면서 대사를 한 줄씩 읽게 했는데 저는 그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읽는 게. 그래서 아, 연기라는 게 참 재밌는 거구나 라는 생각은 했지만 감히 제가 할 수 없는 분야라고 생각을 해서 아예 꿈조차 꾸지를 않고 있었어요. 이제 친구들하고 롯데월드 가서 회전목마를 타고 있는데 <laughs> 제 대각선 앞쪽에 어떤 여성분이 타면서 이렇게 저를 뒤돌아봐서 계속 정말 타는 내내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보면서 너무 약간 무섭고 무조건 이 회전목마가 끝나면 도망가야겠다. 저 여자가 뭔가 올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막 안전벨트를 막 풀고 있는데 그분이 이미 풀고 먼저 저한테 다가오시더니 캐스팅하고 싶다 이러고서 딱 명함을 봤는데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그 큰 회사에서 명함을 받은 거예요. 와, 나도 누군가한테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처럼 보이나 보다. 내가 왜 스스로 한정짓고 이걸 못한다고 생각을 했지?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때부터 배우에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어떤 역할을 맡으셨는지 간단하게 캐릭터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동희의 캐릭터는 굉장히 소심한 것 같지만 혼자 있을 때는 즐겁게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하면서 혼자만의 삶을 굉장히 잘 즐기는데 누군가 와서 날 가까이 대해주면 뭐 그런 대로 좋은 거고 자신의 삶을 굉장히 잘 즐기고 있는 친구인 것 같아요.
주미다했다에서 미숙이는 여러 가지 좀 미숙하지만 좀 해맑고 이렇게 초긍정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저는 이제 계수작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웃긴 역할을 맡았고요. 겉으로는 되게 멀쩡해 보이지만 하는 행동이나 이제 말투들이 다 너무 가벼워서 옆에 두고 싶지 않은 그런 비호감 꼰대 선배 캐릭터를 연기했습니다.
개성 있는 역할들을 연기하셨는데 각자 캐릭터와 자신이 닮았던 부분이 있다면?
네. 저도 동희처럼 혼자 있을 때 혼자만의 시간 갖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사람 만나서 대화하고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동희랑 좀 그런 면에서는 많이 다르고.
미숙이랑 저랑 좀 닮았다라고 생각했던 부분은 되게 밝고 엉뚱한 면? 이런 게 되게 닮았다라고 생각했고, 저 박예진은 실제로 이렇게 팀을 좀 많이 이끌고 리더인 역할을 되게 많이 했는데 미숙이는 살짝 그런 거에 관심이 많이 없어 보여가지고 네, 그런 점이 조금 달랐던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희 촬영 기간이 굉장히 짧았는데 저희 배우들끼리 엄청 친해졌거든요. 근데 거기서 가장 활약을 한 사람이 미숙이라고 생각을 해요. 뭔가 리더처럼 저희 <laughs> 팀 거의 아이돌 그룹처럼 엄청 이렇게 이끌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맞아.
저는 일단 계수작이랑 많은 부분이 다른 게 이제 수작이는 술자리도 되게 좋아하고 까부는 것도 좋아하고 하잖아요. 근데 저도 사람들 앞에서 이끌고 이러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사실 좀 부끄러움이 좀 많아가지고 잘 그러지 못하는 편이에요. 근데 수작이는 약간 남의 눈치를 잘 안 보고 좀 말투도 막 그냥 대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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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고, 비슷한 점은
헤이마마를 잘 주는 거.
어, 뭐야?
<laughs>
누구한테 전화해도 놀아주는 사람이 없다가 구글한테 딱 전화가 오니까 되게 기뻐하는 장면이 있어요. 아, 저도 누가 저를 되게 좋아해주거나 챙겨주는 느낌이 들면 갑자기 마음이 확 열리거든요. 그런 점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과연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
동희는 좀 혼자 있는 거 되게 좋아하고 주미가 선물해줬을 때 되게 기뻐했던 것처럼 나름대로 친구가 있었으면도 하지만 혼자만의 라이프를 되게 잘 즐기는 친구라고 생각했거든요. 소심해서 그렇다기보다 그냥 자기 삶을 혼자 즐기는 게 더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많이 깊게 다가가지 않는 게 동희에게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해서 뭐 저랑은 친구를 못 할 것 같아요.
저는 원래 같으면은 이렇게 부담스러운 에너지를 가진 사람이면 절대 안 친해질 거라 생각을 했는데 수작이를 연기하면서 수작이가 되게 외로운 부분이 많다는 걸 느꼈어요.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복학생으로 이제 학교에 복학을 했었는데 아무도 말을 안 걸어주더라고요. 아, 이게 선배가 되면 이렇게 쓸쓸한 일이구나. 저라도 수작이랑 친구를 해줘야겠다 싶었습니다.
저는 미숙이랑 좋은 친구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미숙이가 되게 악의 없는 해맑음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해맑음을 저한테 주고 저는 미숙이에게 없는 제가 가지고 있는 리더의 느낌을 좀 주고 그러면은 좋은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동희의 MBTI를 바꿀 수 있을 것 같아요, 미숙이는.
밝은 에너지로 막
오, 헉, 진짜?
네.
근데 원래 미숙이가 오빠의 MBTI랑 똑같 FP로.
아, ESFP.
그래서 ESFP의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따왔어요.
서로 맞춰보는 시간 가져볼까요, 한번?
일단 수현이 오빠는 약간 부끄러움이 많다라고 했으니까 I고
너무 어려워요. 그 I 그런 그 혈액형으로 맞추고 싶어요. 혈액형 쉽잖아.
혈액형은 살짝 A형?
맞아요.
오빠 약간 O형.
아니, 난 틀렸어. 넌 누구나 AB형일 거라고 얘기하겠지만 사실은 A형일 것 같은.
누가? 내가?
사람들이 너한테 AB형이라고 많이 하지 않아요?
나 AB형?
아, 그래요? 아, 그렇지.
아.
<laughs> 그래.
나 AB형이지.
일단 수현 오빠 MBTI가 I로 시작하고 N?
N.
근데 또 공감을 잘해준단 말이에요? F.
맞아요.
그치? 이걸 모르겠네. 즉흥적인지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계획을 짜놓는 건지. 근데 야, 뭐 같아? 오빠가 수현 오빠 보기에?
아, 난 좀 즉흥적일 것 같은데.
즉흥적?
맞아요. 저는 INFP입니다.
INFP.
네. 무조건 확신의 E일 것 같고요.
아, N이지, 그러면.
그래?
전 S일 것 같아요. 촬영장에서 항상 대본을 들고 막 혼자서 막 맨날 혼자서 뭘 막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나 보면은 오빠 이건 무슨 상황이야? 맨날 막 이러거든요. 뭔가 굉장히 막 생각 되게 많고 S이지 않을까?
예진.
N입니다.
아, 역시.
컨셉인 거구나.
<laughs>
난 내가 예진 씨를 너무 얕게 본 줄 알았어요.
<laughs>
당연히 F겠죠?
F, 당연히 F일 것 같아요.
아니, 난 또 그런 것만 생각하는 거 말고 대본에 막 이렇게 쓰는 거 보면은 글을 꽉 찬 거 보면은 좀 T일 것 같아요, 또.
사회화된 T예요. 화분 뭐 샀어? 이렇게 물어보면 좀 마음에 상처받을 거 아니까 왜 우울해? 근데 화분은 뭐 샀어? 라고 얘기하는 사회화된 T입니다.
와.
J냐 P냐네요.
제 생각에 J.
저도 J.
왜냐면 저희 뭐 단톡방에서 뭐 어떤 약속을 잡게 되면은 정확히 꼬치꼬치 따져야 돼요.
<laughs> 맞아.
뭘 먹을 건지, 치킨인지 피자인지.
몇 시까지 올 건지.
저는 굉장히 힘들거든요. <laughs> 주는 대로 먹는데 꼬치꼬치 물어보길래 아, 이 사람 J구나. 그럼 ENTJ.
맞아요. 딱 ENTJ입니다.
다음 주변에서 봐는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이 어떤
제가 항상 주변 사람들한테 촬영할 때 되게 기타 쳐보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너 기타 촬영할 때 쳤으니까 소원 풀었겠다. 이렇게 되게 소원이 이루어져서 감사한 촬영장이었습니다.
너무 재밌다.
캐릭터들이 너무 확실하고 보는 재미가 너무 쏠쏠하다였고, 그리고 제 주변 친구들은 미숙이를 보면서 되게 많이 공감했대요. 20살 초반이고 모든 게 다 미숙하고 자기의 뭐 대학교 시절 초반이나 사회 초반 보는 것 같다 이러면서 공감도 되게 많이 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사람들이 다 저한테 뭐 수현아 주미다했다 나 봤잖아 하고 나서 다들 <laughs> 이러고 웃어요. 웃긴가 보다. 저희 가족들은 저한테 그렇게 관심이 별로 없는 편이에요. 가족들이 뭐 어떻다 뭐 말은 안 하는데 아빠 유튜브 계정이 저희 TV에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아버지 유튜브 계정이. TV로 유튜브를 보려고 보다가 본 기록이 있잖아요. 그게 있는 거예요. 아빠가 말은 잘 안 해도 다 보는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다 보잖아. 그치, 맞아.
되게 감동적인.
그렇죠.
그니까.
내가 임마 너그 사장하고 에이? 어저께도 에이?
그럼 슬레이트가 이렇게.